김영주 부의장 여입당, 정치가 사리사욕 도구로 쓰여선 안돼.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한 김영주 국회 부의장이 사 일 국민의힘에 공식 입당했다. 국민의힘은 이날 오전 여의도 당사에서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, 윤, 윤재옥 원내대표, 유의동 정책위의장 등 지도부가 참석한 가운데 김 부의장 입당식을 열었다. 김 부의장은 입당 원서를 쓴 뒤 한 위원장과 기념 촬영을 했으며 한 위원장이 당의 상징인 빨간색 국민의힘 점퍼를 입혀줬다. 김 부의장은 지난 일 일 한 위원장과 만찬 회동을 한 자리에서 입당 제안을 받았고 지난 삼 일 페이스북과 기자회견을 통해 수락 의사를 밝혔다. 한 위원장은 인사말에서 김 부의장을 국민의힘에 모시게 돼 기쁘고 너무 환영한다며 김 부의장은 상식의 정치인이고 합리성을 늘 기준으로 삼고 정치에 오신 큰 정치인이라고 말했다. 이어 우리 국민의힘은 다양한 생각을 가진 많은 사람이 모여야 더 강해지고 더 유능해지고 더 국민에게 봉사할 수 있는 정당이다. 김 부의장이 저희와 함께 하시게 됐기에 저희가 더 강해지고 유능해지고 국민에게 더 봉사할 수 있는 정당이 됐다고 생각한다며 저와 국민의힘은 김영주와 함께 국민을 위한 길로 가겠다고 말했다. 앞서 한 위원장은 출근길 기자들이 김 부의장이 문재인 정부 초대 노동부 장관을 지냈고 소득주도 성장을 주도적으로 진행했다고 묻자 김 부의장은 기본적으로 시장경제체제를 신봉하고 경쟁을 장려하는 정책을 가진 분이며 현재 북한만을 범위로 하는 간첩죄 범위를 중국 등 외국으로 넓히는 법률도 직접 발의한 분이라고 말했다. 윤 원내대표도 김 부의장은 합리적이고 균형 잡힌 의정활동을 해오셔서 신망이 높은 분이라며 대화와 타협의 정치를 통해 의회 정치를 복원하는 과정에 김 부의장의 탁월한 경륜과 역량을 통해 큰 기여가 있을 것이라며 환영했다.
김 부의장은 저는 이번 선거에서 최선을 다해 승리하겠다면서 정치인은 국가 발전과 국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일해야 한다고 생각한다. 개인의 사리사욕을 위한 도구로 쓰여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며 이제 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겨냥하는 듯한 발언을 했다. 이어 여태껏 저를 뽑아준 영등포 구민과 저를 사선까지 만든 대한민국을 위해 일했듯 앞으로도 생활 정치와 주변 발전을 위해 제 역할이 있다면 마다하지 않겠다고 덧붙였다. 김 부의장은 한국노총 전국금융노조 상임부위원장 출신으로 십칠 대 총선에서 비례대표로 국회에 입성했으며 십구에서 이십일 대 총선에서 서울 영등포갑 지역구에서 내리 당선된 사선 의원이다. 김 부의장은 앞서 지난달 십구 일 민주당 공천관리위원회로부터 경선 감점 대상인 현역 의원 평가 하위 이십 퍼센트에 포함됐다고 통보받자 모멸감을 느낀다며 탈당을 선언했다. 국민의힘은 김 부의장을 영등포 갑에 전략 공천할 가능성이 크다. 민주당 목 국회 부의장으로 선출된 김 부의장은 이날 오후 김진표 국회의장을 만나 사직서를 낼 것으로 알려졌다.